자, 안녕하세요. 치유마법입니다. 자, 오늘 할 거는 제가 그 진시황 16억 무조건 할 수 있는 법을 공개를 할 거고요. 이게 되게 쉽게 가능한 방법이고, 아무래도 그 용무기가 있어야 돼요. 겸이나 랑이 있어야 되고, 지금 도와주시는 분은 꿈깨님이시고, 자, 그리고 진선 한 분에, 그리고 젠준하님 계시고요. 자, 어떤 방식으로 가냐면, 1단계는 뭐 태성이 굳이 필요 없고 하면 되고, 2단계는 무조건 다 깨고, 2단계 깬 걸로 해서 그 3단계를 스픽할 거고, 마지막 4단계는 보스를 잡을 겁니다. 근데 잡는 방식이 조금 독특해요. 아시는 분은 아실 수 있는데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. 자, 설명 드릴게요. 보스만. 이게 보스 젠자리죠. 이때 검성분은 여기 노노 노노노노노 열로 일로 대기하고, 그 용무기는 12시나 12시, 9시, 9시에 계시고, 그 곰탕님은 여기서 벽 터지는 거 보고 력을 켜주시면 되고, 자, 제가 보방 들어가면 여기서 차폐를 쓸 거예요. 땡기시면 됨. 땡겨봐요. 이러고 쇠초 자리 6시로 바로 가시면 됨. 네, 그러고 여기서 이렇게 차폐를 쓰면 차폐 동안 보스 고정임. 안 움직여요. <laughs> 안 움직입니다. 이때 그 벽 보고 력 키면은 쇠혼, 동기 이런 거 쓰시고 그냥 패시면 돼요. 네네네. 이거 보스 여유 좀 있으니까 천천히 하셔도 돼요. 바위 이런 거 나오면 칼, 뿡, 혹, 뭐 돌, 뭐 차례대로 쓰셔도 되고 맘대로 쓰시면 됩니다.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얘입니다. 얘 같은데? 먹었나? 먹었나 보네요.
자, 여기서 바로 말 걸고 말고 여기서 일단 1단계. 1단계. 이거 첫 번째 조각 아니면은 여기서 예. 이런 식으로 차례대로 가면 됩니다. 이거 잡으심. 그러면은 이거 아무거나. 두 번째 조각 이러면은 다시 이러면 좀 다시 해야 될 것 같아. 시간 안 됨. 다시. 지금 익숙하지 않으셔서 no no 무조건 깨함. 이거 되게 쉬워요. 좀만 익숙해지시면 됨. 이렇게 해서 나오는데, 일단 연습. 연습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. 자, 이거 넣으시고, 넣어주시고, 일단 북쪽 가서 한번 하고, 한번 받고, 그 다음에 바로 재단 가면 됩니다. 한번 받고 가면 돼요, 그냥. 한번 받고 가면 되고, 들어가서, 자, 여기서 해주시고, 초혼. 빨리, 빨리! 빨리 초혼! 아니, 아니! <laughs> 자, 이러면 좀 늦어. 자, 이제 쇠초. 가야죠. 저 차패 쓰면 바로 하면 되고, 력 받고, 격 터지는 거 보고, 력 받고, 쇠초 하셔야 합니다. 다시, 다시. 처음부터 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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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북. 북, 북, 북. 이거는 좀 근데 연습이 필요할 것 같아요. 복습할게요. 자, 보세요. 네, 이렇게 여기가 보스고 차패를 썼어. 이러면 바로 땡기셔도 돼요. 하고, 격, 모션 보고 력 켜도 되고, 력 미리 켜도 됩니다. 보스 좀 쉽게 하려면 그거 하고 쇠혼, 진백 쇠혼 동귀 이렇게 날리시고 체력은 알아서 계속 드릴 겁니다. 마비 안 걸리지 않나?
나 뭔지 모르는데 이러면? 얘다. 응. 아이고. 자, 이러면은 현인 할 수 있어? 이게 맨날 하던 파티가 있는데 그분들이 좀 너무 잘하네요. 한 번도 실패를 안 해가지고. 자, 여기서 현인 말 대화 걸고 첫 번째 조각이 아니니까 얘 잡고, 얘부터, 쟤부터 헬. 제발. 아! 그럼 찾았죠? 찾았죠? 얘부터 얘 하고, 얘 하고. 이게 어렵지 않거든요? 이게 어려운 게 아닌데. 응? 이거부터 연습해야 할 듯. <laughs> 이거 안 어려워. <laughs> 이거 안 어려운데. 안 어려운데. 야, 우린 2단계가 문제네, 이거. <laughs> 2단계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돼. 야, 2단계는 현인이 해줘야 돼요. 자, 1번. 자, 이런 식으로. 대신 갖고 와줄게요. 그럼 파란색 대기 하고 찍어! 찍어! 까비. 그럼 이러면 여기부터 얘 잡고, 얘 잡고, 그 다음에 얘죠? 그 다음에 얘 하고 마지막 얘입니다. 오케이, 아주 좋아요. 이렇게 해서 먹으면서, 아유, 먹고 버튼 누르고 다시 체력 주고. 어우, 너무 좋다. 드디어 한 4번 만에 성공했네요. 동쪽이네요. 동동동 하고 바로 다음 꿀. 자, 이렇게 해서 들어가면 다시 가서 여기서 차폐를 쓰도록 하겠습니다. 오시면은 하나 둘 셋 차폐, 차폐 당겨주시고, 좋아요. 내가 죽으면 안 돼요. 아주 쉽죠? 꾹 쭉쭉 녹죠? 차폐가 끝나면은 풀리기 때문에 저도 럭을 키겠습니다. 폭폭. <laughs> 샤! 아주 좋아요. 샤샤샤. 샤샤샤. 아, 샤샤. 샤샤. 쉽죠? <laughs> 16억 쉽습니다. <laughs> 보상 받고요. 아하. 자, 전체 쿨이? 원래는 바로 가도 되는데, 오케이, 오케이. 그 정도면 됨. 그, 돌 보고, 아, 그, 혈, 일, 처음 3단계 점마 쓰면 보스, 돌을 잡기 힘들어서 그거 때문에 도사 죽어요. 력 끊기면 안 돼. 한번, 이거 이렇게 이게 익숙해지면 진짜 빨라요. 자, 가볼게요. 다시. 뭐야, 어딨어? 응? 아, 나 투명 몹이네? 뭐야, 너 몹이 못 봐, 나 안 보였는데? <laughs> 나 몹이 안 보였는데? 응. 여기서 바로 말 걸어서, 자, 활명 말 걸고, 여기서 파란색부터 제발 한 번에. 샤샤샤 마무리 헬. 그렇지. 아, 너무 좋고. 너무 좋고. 쿨하게 넘어갑시다. 남쪽.
자, 가서 길 막지 말고, 자, 1, 2, 3, 4패 하고, 나는 여기 탭을 잡아놓고 역을 좀 미리 키긴 했는데 이거는 좀 받고, 좋아요. 이렇게 난 죽을 수, 아, 나 죽으면은 이게 이렇게 돼요. 죽으면은 이렇게 됩니다. 그래도 피를 거의 다 깎기 때문에, 큰 문제는 없죠. 여기부터는 쉽습니다. 피를 거의 다 깎기 때문에. 여기서 나도 력을 켜줘야 되는구나. 아! 아이고, 내려. 뭐 쉽게 깼죠? 뭐. 뭐 쉽게 깼죠. 샤샤샤. 16억 아주 있죠? 16억 이지? 어떻습니까? 이게 일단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니, 안 해도 될 듯? <laughs> 꿈깨님이시 용랑으로 도와주셨고, 아하. <clears throat> 아, 예, 괜찮습니다. 자, 일단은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은, 진선 둘에 검성태성님 제일 빠르고요. 왜 빠르냐면은 이거 2단계를 좀 빠르게 할 줄 안다는 전제하에, 일단 딜이 이중으로 들어가니까 태성도 력받고 때릴 수 있고 검성도 력받고 때릴 수 있으니까 훨씬 괜찮고, 어떻게 되냐면은 그 뭐지? 자, 이게 이제 저렇게 또 대신 격을 해줄 수 있는 비격이 없다 그러면은 여기서 비격이 여기서 때리고 여기서 때리고 격이 보여졌을 때 그냥 살짝만 내려가서 력 켜주는 겁니다. 살짝만 내려가서 력을 켜주고 바로 그 력을 받고 진백호령하고 여기서 계속 때려주면 되는 거고, 여기서 도사는 그냥 체력 아까처럼 제가 해준 것처럼 그냥 주기만 하면은 아주 간단합니다. 이게 참고로 이게 겸이 없으면은 조금 이 방식이 안 맞을 수는 있어요. 이게 안 맞을 수는 있는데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. 한번 try 한번 해보시고 다들 경험치 32억 챙겨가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 하고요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